누군가의 표정, 그 한마디 말에 하루가 흔들려 버린 적 있나요? 사람의 반응에 민감할수록 내 마음의 중심은 조용히 무너지고 타인의 시선 속으로 빠져들게 되죠. 그럴 땐 잠시 멈춰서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지금 나는 그 사람의 말이 아닌 나에게 주의를 두고 있니? 떠올려 보세요. 누군가의 반응이 나를 흔들었던 순간. 그 기억으로 내 호흡은 어떻게 변하고 있나요? 짧고 얕아지고 속이 꽉 막히는 느낌. 감정은 요동치고 생각은 꼬리에 물고 달려가고. 좋아요. 그럴 땐 수세기 명상을 함께 해봐요. 생각으로 가 있는 나의 마음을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하나, 또 들이쉬고 내쉬면서 둘, 들이쉬고 내쉬면서 셋, 들이쉬고 내쉬면서 넷, 들이쉬고 내쉬면서 다섯. 이렇게 조용히 속으로 숫자를 세며 호흡에 주의를 두는 연습을 해봅니다. 이렇게 다시 나에게로 조용히 돌아오는 연습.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평온해집니다. 오늘 하루 타인의 반응에 흔들릴 때 나 자신에게 주의를 줄 수 있는지 살펴보는 것으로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